안녕하세요. 현재 시각 3시 17분. 입김. 어디를 가냐면 기타큐슈. 인천공항 제2 여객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기타큐슈. 기타는 일본어로 이제 북쪽이라는 뜻인데 북쪽에 있는 규슈로 갑니다. 자, 이제 비행기 탔고요.
お手回りに足元には十分お気をつけください。車内は全席禁煙です。
자, 10시. 현재 시각 10시 고쿠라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기타큐슈에서 그래도 중심지라고 해요. 지금 레일패스를 발급받으러 고쿠라역에 왔는데 겨우 했어요. 지금 이치란 라멘에 왔고요. 여기 한국인들 많이 오는 이치란 라멘. 일본 지하철이 되게 뭔가 아기자기한 느낌? 약간 짱구집 같은 게 되게 많아요. 기타큐슈는 지금 11월인데도 우리나라의 한 9월 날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모지코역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밖에 나가보지는 않았는데 되게 시골 마을 같고 진짜 오늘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로. 작은 선글라스면 얼굴이 되게 커 보이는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커버가 됩니다. 얼굴 사이즈가. <laughs> 이 모지코의 명물이 야키카레라고 하는데 이 야키카레는 카레를 구운 거라고 합니다. 아, ビールですか?
ビールどうぞ。
아, ビール. <laughs> 맥주를 시켰는데 이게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한때 대란이 일었었던 그 아사히 슈퍼드라이.
야, 이거 <clears throat> 私韓国
カレー。おお、本当だ。あらあら。
예.
すごい。すごい大人気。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ゆっくり천천히 드세요。
ございます。 일본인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세요. 일본 분들 많이 친절하시지만 손에 꼽을 만큼 친절하시고 엄청 가게들이 많았는데 검색해서 찾아온 코가네무시라는 곳에 왔습니다. 코가네무시, 와. 코가네무시 진짜 맛있어요. 평일 2시인데 sold out. 한국말도 엄청 잘하셔가지고 소통하는데 문제 없으실 거예요.
I have been many times in Korea, long time ago. My friend got married with a guy from Korea, so I went to Jeju, Seoul.
아, really? 아, yeah.
I live in Canada a long time ago.
아, really?
I live in Spain. I do speak Spanish too.
Oh.
Why do they call coke? Because they used to be used as cocaine.
I love herb tea, a kind of hibiscus.
Yeah. And this is for the anti-aging because the hibiscus has a lot of vitamin C.
Yeah.
Young forever.
Forever?
<laughs> Interested in like a Japanese comics or manga or something?
Miyazaki Hayao.
Ah, yeah. Do you like that?
Yeah.
Mm. The last movie, I don't understand anything about.
Yeah.
Did you see that movie?
Yeah.
Maybe he wants to show the world we cannot see, right?
Yeah.
I didn't enjoy so much. I do understand. Yeah, this we have that kind of a world we cannot see after the death or before the death or other life maybe, right?
Yeah. Yeah.
It wasn't happy and sad, nothing.
I don't have any belief, just Buddhism.
Ah, you don't believe the Buddhism.
Yeah. Yeah, yeah.
Mm.
You believe?
Well, actually, I don't have any religion. My family has, because each religion has good meanings, but they have slightly changed.
Yeah.
They kill each other because of religion, so I'm not interested in.
My friend don't believe any religion.
Yeah, you're changing, right?
Yeah.
Young people in Spain too.
Yeah.
They are Catholic, but most of the young people, they don't go to the church.
Really? Oh, really?
No, just for the wedding.
Oh.
Hi.
Yeah.
I'm owner of the Hub Cafe Poco Poco in the Gallery Garland.
Yeah.
Welcome to 모지코. We have interesting shops and coffee shop, many places. 감사합니다.
Oh.
取っていい。よいしょ。うん、よいしょ、値段はいくらかな。こうですか。トラベル。
야, 진짜 신기한 게 초등학생 정도 돼 보이는 애들인데 다 한국어를 해요. <laughs> 지나가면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아마 일본에서 그 초등학교 때부터 한국어를 배우는 것 같습니다.
I wonder who hurt you. I wonder who made you so, so mad.
그러니까 서울에서 치열하고 되게 바쁘고 이런 거에 지친 사람들이 오기 되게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맛집이라든지 군데군데 이런 카페 이런 것도 많고, 한국으로 치면 목포, 뭐 여수, 대교 같은 것도 하나 있어가지고 저는 일단 저녁에 또 나오겠습니다. 네, 숙소 앞에 다 왔는데 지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단 해결해 볼게요. 결국 여차저차해서 숙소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제 아마 밖에는 해가 슬슬 질 것 같은데 좀 이따가 나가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は、豆腐。
두부? 오토시, 오토시. 나중에 모지코 오시면 한번 꼭 와보세요. 어. 에? 왜? 아, 지금 그 단골 손님 일본인 분이 저희 한국인을 보시더니 돈을 지불하고 가셨다고. 저희 한국인이랑 어떤 인연이 있으신지는 모르겠지만 저 한국말 하는 거 보고 내고 가셨다고, 그런 상황이 지금 마음만 받겠다 라고 말씀드린 상황인데 번역기로 이제 뭐라고 치고 계세요, 여기 사장님께서. 제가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갑자기 우리나라한테 어떤 좋은 인연이 있으시길래. 아, 한국 젊은 청년들이 이제 모지코항에 자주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고마워서 내주고 싶다고 저희를 딱 보더니 이제 내주신다고. 그래서 저희는 마음만 받겠다고 했는데 이제 사장님께서는 이미 돈을 놓고 가셨으니까 음료값만 조금 마음만 받으라고 하셔가지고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ドリンクね。
ドリンク, ドリンク. 감동적이네요, 진짜. 이름도 얼굴도 모르지만 어떻게 뭐 찾을 수만 있다면 만약에 한국 오시면은 저희도 대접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가라아게 시켰는데 진짜 우리나라 옛날 시장 통닭 느낌. 맛이 진짜 90% 똑같아요. 생각보다 음식이 진짜 너무 비슷한 게 많아요. 일단 회, 우리나라 치킨 유명하잖아요. 일본은 가라아게 유명하고. 1일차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기타큐슈 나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일단 비행기 값이 진짜 싸고 비행기 타는 시간만 1시간밖에 안 걸리고, 그러니까 일본 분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볼 수 있고 일본 분들이 먹는 음식 먹을 수 있고 이 나라 문화와 우리나라의 문화를 비교하면서 아, 어떤 건 비슷하고 어떤 건 좀 많이 다르네 이런 걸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일본에서도 뭐 도쿄, 오사카만 가면 뻔한 여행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기타큐슈 같은 이런 곳으로 오면 좀 일본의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다. 네. 원래 가려던 데가 저기 예약제로 운영되는 곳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래서 오늘 예약이 꽉 차가지고 못 갔고 갑자기 제가 찾게 된 데가 여기인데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はい、どうも。
その方見つけたいです。
あ、その方をね、あー、 <laughs> その方を
常連ですか？
そうです。
常連。
괜찮아, 괜찮아.
はい。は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またモジコに来ます。
아, 어서 오세요.
またモジコに来ます。
<laughs>
네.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까 그분께서 5,000엔을 내주셨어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대충 5만 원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한국인들을 상대로 이렇게 5만 원 돈 내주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오면서도 여기 직원분들과 사장님한테 되게 와줘서 고맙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나왔고, 좀 쉬어가자 이런 생각으로 왔는데 좋은 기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 맛있습니다. 꼭 오세요. 코야마 모지코 근처에 오시면 꼭 이자카야로 여기 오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